안녕하세요, 로키하이커입니다. 고국 방문 한국 산행 영상 기록, 오늘은 청계산입니다. 청계산 입구 지하철역 이 번 출구로 나갑니다. 네, 청계산 입구 전철역 이 번 출구로 나오면은 바로 앞에 사인이 있네요. 청계산 등산로 이쪽으로 갑니다. 이 번 출구로 나와서 약 이백 미터 정도를 걸어오다 보면은, 자, 요것이 보이면은 오른쪽으로 이렇게, 어, 굴다리가 나와요. 청계산 표지석도 있네요. 자, 이제부터 산행 시작이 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오늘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좋음, 오늘 날씨도 좋습니다. 보시다시피 하늘도 이렇게 파랗고 구름이 이쁘네요. 오늘 산행 기대되는데요. 음, 굴다리를 지나오면은 이렇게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오른쪽 길로 들어갑니다. 왼쪽으로 블랙야크 매장이 있고요. 등산로 입구입니다. 여기 등산 안내도가 있네요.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제가 원터골에서 시작을 합니다. 좀 돌지만 진달래 능선으로 따라서 원터골 쉼터를 지나서, 어, 길마재, 깔딱고개, 헬기장 이렇게 올라가는 코스를 한번 잡아보려고 합니다. 시작하자마자 계곡에 졸졸졸 물소리를 들으면서 걷습니다. 제 왼쪽 옆으로 개울물이 졸졸졸 흐르고 있습니다. 아주 소리가 듣기가 좋아요. 청계산 오기 전에 검색을 좀 해봤어요. 어, 유튜브 영상도 한 세 개 정도 찾아보고 했는데, 어, 대부분 다 아주 많은 등산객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오늘 의외로 지금 제 주변에 <laughs> 등산객이 없습니다. 그래서 <laughs> 마스크도 좀 벗고 있고요. 아, 개울물 소리가 참 좋네요. 시작하면서 이렇게 계곡을 따라서 올라가는 게 참 좋습니다. 첫 번째 갈림길이 나왔는데요. 저는 여기서 좀 돌아가는 길이긴 한데 진달래 능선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원터골 입구에서 쭉 올라오다가 첫 번째 갈림길입니다. 첫 번째 갈림길에선 오른쪽으로 들어섰습니다. 어, 첫 번째 갈림길에서 얼마 안 올라와서요, 금방 또 갈림길이 있습니다. 여기서 어, 원터골 쉼터로 계속 올라가는 길이고요. 이 길은 아주 넓은 길이고요. 그 다음에 진달래 능선으로 빠지는 길인데 여기는 조금 계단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진달래 능선을 통해 가지고 원터골 쉼터로 해서 매봉으로 올라갈 계획입니다. 진달래, 어, 진달래 능선으로 가는 길로 들어서서 이제 돌계단을 조금 올랐는데요. 이제 금방 더워지네요. 그래서 겉에 자켓을 하나 벗었습니다. 아, 좋다. 숲이 좋은데요. 왼쪽이 빽빽한 소나무 숲이에요. 아주 숲이 정말 좋네요. 또 한 번의 사인이 나왔습니다. 원터골 쉼터까지 육백 미터. 그리고 이곳 진달래 능선에 대한 안내가 있네요. 여기도 진달래 능선 사진도 있네요. <laughs> 봄에 왔으면 참 이쁘겠네요. 좀 힘들어 올라올만 하니까 평지가 되네요. 능선에 다 올라선 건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 아, 여기서는 조망이 살짝 드러납니다. 이마에 땀이 송골송골 맺힐만 하니까 어, 평지가 돼버렸습니다. 능선 위로 다 올라섰나 봐요. 음. 어, 아까 갈림길에서 직진으로 쭉 하자마자 이렇게 널찍한 어, 쉼터가 나오네요. 여기가 원턱, 원터골 쉼터가 아닐까. 여기 이제 쉼터 공간이 있고 저쪽에는 이렇게 돌무더기를 쌓아놓은 곳도 있네요. 네, 원터골 쉼터에서 돌무더기가 보이는 곳이 있어요. 그쪽에 바로 옆에 보면은 등산 안내도도 있고요. 그쪽으로 쭉 오다 보면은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원터골 화장실. 그 화장실 옆으로 나 있는 등산로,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매봉으로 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저도 처음이라서 지금 지도 보면서 찾아가고 있어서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쪽이 맞는 길 같아요. 청계산은 안내 사인이 정말 자주 나와 있습니다. 매봉 이쪽 방향으로 가고요. 거리는 천육백오십 미터.
네, 일 점 육 킬로미터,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부터는 이제 오르막이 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겠죠? 자, 계단으로 계속 올라갑니다. 삼십 번, 삼십오 번. 이게 계단의 개수겠죠? 제가 본 유튜브 중에 어떤 분은 청계산을 천 개의 계단이 있는 산이라고 <laughs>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계단이 많다는 뜻이겠죠? 지금 제가 숨을 헉헉거리는 거 <laughs> 굳이 찍는 이유는 유산소 운동하기 딱 좋은 산입니다. 물론 천천히 쉬엄쉬엄 올라갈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한번 땀을 쭉 빼주는 것도 좋죠. 또 한 번의 길 안내 표지판입니다. 매봉 천사백 미터. 아, 숨차요. 계속 이런 계단입니다. 내려올 때 좀 조심해야겠어요. 무릎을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 천천히 내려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참나리, 나리꽃 군락지라고 하네요. 나리꽃이 참 이쁜데 봄에 오면은 진달래 나리꽃에 여기 경치가 좋겠는데요. 운동도 되고 경치도 좋고 뭐 서울에 아주 가까이 있는 산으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하늘 보실래요? 오늘 하늘? 아, 기가 막히죠? 오늘 하늘 정말 기가 막힙니다. 미세먼지도 없고 아주 정말 하늘이 맑고 아름답습니다. 청계산의 유래. 청계산의 유래를 살펴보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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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laughs> 예. 뭐 간단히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 청계산을 과거에는 청룡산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 서울 남쪽의 대표적인 산 관악산이 있죠. 그 과천 관아에서 관악산을 주봉으로 보고 그 왼쪽에 있다고 해서 좌청룡, 청룡산이라고 부르고, 또 오른쪽에 있는 수리산을 백호산이라고 불렀다고 하네요. 저는 또다시 이렇게 열심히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단 표식을 봤는데요. 어느덧 천이 되고 있습니다.
뒤에 숫자가 지워졌지만요. 천, 천십 번 계단까지 올라왔네요. 계단 넘버 천육십 번 정도 올라오니까 또 안내 사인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쪽은 원터골 입구, 아, 내려갈 때는 아마 이 길로 내려갈 것 같고요. 매봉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오늘 산행에서 처음으로 빨갛게 물든 단풍을 만났네요. 네, 방금 전에 갈림길 이후로는 등산객들이 갑자기 확 많아졌습니다. 지금 제 앞에도 이렇게 젊은 친구들이 가고 있고요. 아마도 어, 아까 갈림길에서 원터골 입구로 내려가는 갈림길이었잖아요. 그 길이 주로 오는 주 등산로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갑자기 그 뒤로부터 등산객들이 많아졌어요. 아, 내려갈 때는 그쪽 길로 내려갈 계획입니다. 헬기장까지 올라왔네요. 자, 여기도 등산 안내도가 있네요. 아까 원터골 정자에서 이쪽으로 올라왔네요. 지금 헬기장에 있고요. 여기서 어, 돌문바위, 매바위, 매봉까지 갑니다. 돌문바위. 자, 돌문바위를 지나서 이제 매바위 쪽으로, 매봉 쪽으로 올라갑니다. 매바위로 올라서는 계단인데요. 이제 계단을 올라서면서 조망이 탁 트이기 시작합니다. 아, 좋네요. 청계산 매바위 표지석이 앞에 있습니다. 자, 자, 청계산 매바위 오백칠십팔 미터, 매봉은 이쪽으로 백 미터만 더 가면 되네요. 아, 여기 경치가 정말 좋네요. 자, 미세먼지가 없고 또 날씨도 맑고 그래서 view는 정말 좋습니다.
단풍도 약간 들어있고요. 그래서 view가 상당히 좋네요. 매바위에서 한 바퀴 삥 돌아서 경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여기 딱 몸을 돌려. <laughs> 무서워. 여기 몸을 돌려봐.
어, 매바위에서 좀 쉬면서 사진도 찍고 이제 매봉을 향해서 갑니다. 매봉까지 여기서 백 미터라고 하나요? 자, 매봉을 가려고 왔는데 매봉은 보시다시피 지금 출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아, 데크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매봉은 이렇게 왔다 치고 내려가야겠습니다. 자, 이제 매바위에서 내려갑니다. 계단을 따라서 내려가는데요. 여기서 경치가 참 좋아요. 잠시 서서 경치 한번 보시고 내려가면 좋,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는 단풍이 완전히 들진 않았는데 이쁘네요. 여기 구간이 아주 단풍이 이쁘네요. 여기 좀 더 며칠 뒤에 오면은 아주 단풍이 아주 빨갛게 이쁘게 들었을 것 같은데요. 이제 표지판이 또 나왔는데요. 제가 매봉에서 내려왔고 청계산 입구역으로 어차피 제가 갈 거니까 일 킬로미터 남았다고 나오네요. 자, 그럼 이 갈림길에서 저는 이쪽으로 갑니다. 어, 매바위에서의 전경이 꽤 좋았습니다. 그리고 올라가는 길을 진달래 능선을 따라서 올라갔는데요. 어, 그 길도 흙길이라서 능선 올라설 때까지 계단도 있지만 그래도 꽤 많은 부분, 어, 흙길로 올라서더라고요. 그래서 길도 좋고, 음, 완-, 완만히 오르고 그래서 괜찮았습니다. 아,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여기가 청계사가 있네요. 잠깐 그냥 모습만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사실 뭐 경치를 아주 정말 멋진 경치를 기대하고 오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의외로 오늘 날씨가 하늘이 정말 맑고 좋아요. 여기서도 좀 보이는데 정말 파란 하늘을 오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덕분에 이 좋은 날씨 덕분에 그 매바위에서의 view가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런 면에선 오늘 산행 성공입니다. 즐-, 즐거운 하루 보냈고요. 로키 하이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지금 한국 방문 중에 한국 산행을 하고 있는데요. 다음 산행지는 어디가 될지 아직 모르겠지만 다음 산행지에서 또 차-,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